조금만 뒤로.
이러시면 진짜 곤란한데.
뒤로. 물만 잘 주시면 돼요. 인사하고 들어간다.
조금 먼데? 가면 그죠? 여기 대사가 생각보다 짧아가지고.
우야 좀 더 앞으로 와야 돼. 조심해, 조심해.
거기 거기 정도?
예.
뭐야 방금? 꽃 준 거야?
팔지만 못하는 거지. 싱싱해서 아깝잖아. 아, 꽃! 그 히아신스랑 국화랑 장미 조금.
그러니까 뭐냐고 그 꽃.
너도 좀 줄까? 가자 가자 가자. 신났어. 난 눈치가 없어.
눈치라는 게 일도 없어.
안녕히 계세요. 너도 좀 가져갈래? 나만.
아니, 아니, 아니. 그걸 왜 주냐고. 아니, 오해하라고 아주 고사를 지내지 왜?
오해를 왜? 물만 잘 주시면 돼요. 고생하세요.
내가 한다, 오해. 어? 너 그거 하지 마.
네, 오케이요.
저는 진짜 글 쓴 남자가 진짜 싫어요.
형, 냉장고에 시트지 있지 않나? 그치. 시트지. 나가.
꽃말을 가지고 사랑을 말하는 건 비겁한 일이죠.
나가.
꽃은 인스턴트. 어차피 미움받을 건 나 씩씩하게 받기로 했다. 아, 됐어. 너 말하지 마. 나, 나 지금 하고 싶은 말 이거 다 미리 적어가지고 연습해갖고 온 거야. 너 자꾸 기습 질문하지 마. 말려.
가시오.
나 꽃 가져갈 거야.
그림자 또.
와, 맛있겠다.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달아?
에?
이거는 어떻게 달아요?
뭐가 없냐? Close 돼 있잖아. 네. 어. 대본에 close 돼 있지 않나? 어.
예, 맞습니다.
아, 마음처럼. 어, 작은 거. 어, 거기. 그렇지. 이건 뭐야?
글쎄, 난 처음 해봐.
아, 그래?
말도
열심히 세트를 방금 입술 파르다.
아, 둘이 둘이 서로 긴장했다. 이렇게 둘이 나란히 있을
자, 그래. 굳이 내가 여기서. 그래. 아니, 네가 잡아줘야지. 이렇게 얼굴 안 나오게. 아, 이게 뭔가 아까 거기서 다 꺼했어 지금. 오, 진짜 재밌겠다.
기대, 기대.
아야. 어.
아, 이.
예.
아, 여기가 좀 벌써 습해졌어.
우와!
큰 거야? 큰 거? 우와! 이렇게 너무
아무것도 안 보여! 이걸 연기해 진짜 이거.
저렇게
아니 연기가 엄청 많아.
다다다다다다다.
오호.
아아아아아아.
어 예쁘다.
식당 안에서 최대한 맛이 날 수 있는 걸로 준비해봤어요.
아유, 뭘 자꾸 이런 걸 해. 아이고 다 쏟았네. 왜 자꾸 이런 걸 해? 힘들잖아.
아니요, 좋아서 하는 거라 가지고 하나도 안 힘들어요.
어, 남의 집은 안 가는 거야? 안 들어가.
좀 시켜주든가.
김석죽 씨 하는 거 봐서. 아, 뭐 초대받은 김에 올라나 가볼까? 여기에요?
왼쪽 왼쪽.
너무 술 취했어? 전 좋아요. 그건 상관없어요. 어떻게 보면 내가 먼저 고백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올라가 볼까? 하고 그냥 먼저 갈래? 여기죠? 어, 어, 그럴래?
노래는 마지막에 안
어, 마지막에 내가 대사 안녕 했어.
안녕 하고 안녕 하고 두 번째 앉는 거를 좀 빨리 하는 거야.
어, 너무 편한데.
얼굴 마지막으로
네네. 보이죠? 네네.
저희 그 조용한 후에 그 그 아, 문제 저 역광 혹시
진짜요. 아니 이거 또 꾸, 꿈인가?
아, 이제 인사 좀 받아주지. 안녕. 아, 우씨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송중기님.
아, 오늘 어떤 일로 여기를 이렇게?
네.
아, 여기 꽃집인데요.
네.
저희가 오늘 드디어 막차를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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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역할 소개부터 한번.
성재현 역할을 맡은 천우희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선우의 역할을 맡은 송중기입니다. 오늘 우희 씨 지금 말씀해주신 대로 저희 드라마 마이유스가 작년 팔월 여름에 첫 촬영을 이곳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이렇게 또 마지막 촬영이 올 줄은 참 아유 아쉽고 그런데 기분이 어떠세요?
뭐 모든 작품이 그렇듯이 좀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저희한테 가장 중요한 장소이고 그리고 십이 부의 마지막 엔딩씬을 정말 마지막 촬영날 찍을 수 있어서 아주 뜻깊게 생각합니다.
음. 선우해라는 친구를 만나고 또 선우해라는 친구가 되게 불완전한 존재인데 성재현이, 성재현이라는 친구를 다시 만나면서 조금 그래도 완벽하진 않더라도 조금 성숙한 친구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그 성재현한테 힐링도 받았고 또 제가 맡은 역할인 선우해한테 약간 위안도 받은 것 같고 약간 가슴 뭉클해지게 만드는, 저는 그렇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저도 뭐랄까 이게 마이 유스인 것처럼 이제 어릴 때 유년 시절을 같이 보냈던 친구를 만나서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다가 마지막은 완전한 사랑으로 됐다는 그 과정이 좀 아름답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이 작품이 꼭 일기를 쓰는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음.
음, 어느 날은 뭔가 사랑 때문에 울었다가 또 화가 났다가 답답했다가 이 모든 여러 가지의 감정들을 복합적으로 느낄 수 있어서 좀 굉장히 재밌었고요.
음.
어느 부분에서는 위로받고 또 힐링됐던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재밌었고 좋았는데 쉽지 않은 부분도 솔직히 있긴 있었어요. 어렸을 때 만났던 친구와 다시 만나서 사랑에 빠지는 얘기다 보니까 그 감정을 잡기가 쉽진 않았었는데 반대로 또 이제 사랑에 빠지니까 그 다음에는 그게 또 깊어지는 감정이 어, 다른 드라마 할 때 로맨스보다 좀 더 깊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그건 전적으로 다 우희 씨 덕분이 컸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어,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 드라마가 많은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희망이 되고 위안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본인의 청춘 그리고 어떤 화양연화를 한 번씩은 다시 돌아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이유스에서 선우의 역할을 맡은 배우 송중기,
성재현 역의 천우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모태린을 연기하는 이주명입니다. 아, 저희 정말 칠월 말부터 정말 더울 때 시작해서 춥기도 춥고 즐겁기도 즐겁고 많이 웃고 뭐 이런저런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찍어서 너무너무 아쉽고 뭔가 복잡 미묘, 슬픔, 아쉬움 이런 감정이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찍은 씬이 가장 기억에 남죠. 오늘 왜냐면 저는 뽀뽀를 했거든요. 네, 오늘 씬 기억에 많이 남고요. 또 저희 케미도 너무 좋고 오늘 씬 특히 석주와 태린이의 뽀뽀 씬이고요.
석주랑은 이제 형 동생 사이가 될 정도로 정말 케미가 좋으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어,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마이유스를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김석주 역을 맡은 서지훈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부로 마이유스 촬영 김석주 역이 끝이 났고요. 다들 선배님들이랑 또 주명 누나랑 너무 편하게 대해줘서 스태프분들이랑 재밌게 찍은 촬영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이유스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석주였습니다.